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 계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꽃이 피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내 안에 주를 향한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내 안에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주와 같은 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이길 수 없네. 주와 같은 분은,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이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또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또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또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우리 처음에 제가 이야기를 말씀을 시작할 때 시작하기 전에 제 군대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군대 다녀오신 친구가 많이 없는데 어, 예전에 목사님 군대 갈 시절에만 해도요. 아, 벌써 이십 년 전인데요. 그때만 해도 이제 어떤 말이 있었냐면 군대를 다녀오면 내가 나왔던 그 군, 부대 방향을 쳐다보지도 않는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너무 고생스러워서요. 너무 힘들어서요. 그곳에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아, 많은 사람들은 군대 근처 가는 거 그리고 군대 쳐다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어, 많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군대라는 곳은 참 힘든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그곳에서 아프고 끔찍했던 기억이 많, 많았습니다. 어, 좀 부끄럽지만 이별의 아픔을 그곳에서 경험하기도 하였고요. 제 아내가 듣고 있어서 좀 부끄러운데 어찌됐건 저의 시니어한테 많이 맞기도 했어요. 정말 그때는 폭력을 몰래 몰래 했었던 시절이라서 많이 맞았어요. 뭐 잘못하면 맞고 장난친다고 맞고 권투 연습한다고 맞고 그냥 막 참 많이 맞았었어요. 심지어 크지 않지만 작은 교통사고도 한번 나기도 했었고요.
어, 정말 끔찍했던 또 하나의 사건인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아픈 사건들이 저한테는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아픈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만 군대는 저에게 정말 무척이나 소중한 장소가 되었어요. 저의 추억의 장소가 되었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요, 그 제가 군대를 마치고 나자마자 사람들하고 함께 부대 근처로 놀러 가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 군대가 저에게 끔찍한 경험들을 많이 가져다 주긴 하였지만 그곳에서 저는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했고 하나님과 가까워졌기 때문에 비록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곳에서 많은 고통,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과 더욱 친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너무너무 돈독해졌기 때문에, 깊어졌기 때문에 저에게 군대는 추억의 장소, 좋은 장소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은 본문 말씀, 저와 비슷한 성경 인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여러분도 봤다시피 야곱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야곱의 인생을 먼저 살펴보고요. 야곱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고요. 그의 삶에서 주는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야곱의 인생에 대해 살펴볼까요? 여러분 모두 야곱을 잘 아실 거예요. 뭐 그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뭐 이런 걸 잘 모를 수 있어도 그 이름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데이빗, 뭐 아이작처럼 뭐 제이콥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이름이잖아요. 그만큼 성경에서는 많이 유명한 인물이에요. 우리 유명한 인물들을 이제 따다가 이름을 많이 짓는데, 뭐 데이빗처럼, 뭐 아이작처럼 우리 제이콥도 참 유명한 인물이었어요. 그 인물이, 그 인물이 오늘 엄청나게 큰 위기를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 위기를 만났을 때의 장면을 오늘 성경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위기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살펴볼게요. 아직 읽어보진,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어, 이 야곱이 어떻게 이 위기를 겪었는지, 그리고 야곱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야곱이 겪은 위기는요, 형과의 관계에서부터 와요. 형과의 relationship에서부터 이 문제가 오게 됩니다. 야곱은요, 어렸을 적 형을 속여요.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유산이요, 헤리티지를 혼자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형에게 보복을 당할까 봐요, 리벤지를 당할까 봐 삼촌의 집으로 도망가게 돼요.
형은 무척이나 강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을 쉽게 죽일 수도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야곱은 힘이 없었고 반면에 형은 동물도 잘 사냥하고 말도 잘 타는 아주 힘있고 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형이 자신에게 어떤 일을 할까봐, 복수를 할까봐 도망간 거예요. 야곱은 도망가서 고향을 떠나 도망가서 삼촌의 집에서 약 이십 년간을 보냅니다. 그 사이 결혼도 하고요. 아이도 생기고요. 재산도 많아졌어요. 근데 이십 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은 것, 뭐냐면 고향에 가고 싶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 많은 친구들 이제 유학 온 친구들 혹은 한국을 떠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한국 그립잖아요. 그쵸? 교촌치킨, 파리바게트, 돼지국밥, 뼈해장국, 신전떡볶이 다 그리워하잖아요. 그리고 뭐 도미노 피자, 미스터 피자. 여러분들이 한국 가자마자 사진 찍어 올리는 거 보면 다 음식 사진인데 여러분들도 그리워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야곱도 마찬가지로 고향에 가고 싶었을 거예요. 야곱도 많은 것들이 그리웠을 거예요. 친구도 보고 싶고 부모님도 보고 싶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고향이 그리워 고향으로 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형이 마음에 걸렸어요. 형이 마음에 걸렸어요. 가고는 싶었지만 형이 마음에 걸렸어요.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지나다 이제 이십 년이 된 거예요. 이십 년이 지났으면 형이 나를 용서해 주겠지. 이십 년쯤 지났으면 형이 나를 이제 용서해 주겠지. 아마 야곱은 이십 년이 지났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 때문에 야곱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삿짐을 다 싸요. 야곱은 무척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몇 날 며칠 이삿짐을 싸고 이제 결심을 하고 자기 고향 땅으로 가족을 만나러, 형을 만나러 돌아갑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가는 journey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고향 땅에 거의 도착할 때쯤에 얍복강이라는 그 강에 도착하였습니다. 야곱은 아직도 혹시 형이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어떤 앙금, 마음의 그 미움이 남아있을 것 같아서 형에게 엄청난 양의 선물을 먼저 보냅니다. 얼굴을 보기 전에 선물부터 보내는 거예요. 그 선물은 염소 이백이십 마리, 양 이백이십 마리, 낙타 삼십 마리, 소 오십 마리, 당나귀 삼십 마리였습니다. 들, 듣기만 해도 엄청났잖아요. 그 시절에 이 정도면 엄청난데 제가 대충 이걸 요즘 돈으로 계산을 해보니까요. 지금 돈으로 약, 어, 사십만 불이더라고요. four hundred thousand dollars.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사억. 엄청나죠. 선물로 그만큼의 돈을 준 거예요. 그만큼의 선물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형이 이 정도면은 용서하겠지. 그리고 다 보내서 야곱이 그의 이제 종을 시켜서, 서번트를 시켜서 선물을 배달을 한 거예요. 먼저 만나기 전에, 이제 도착하기 전에 먼저 종을 보내서 이 선물 들어가고 먼저 형한테 가라. 그럼 우리 형이 좀 마음이 풀리지 않을까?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선물을 받은 형은 그 야곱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그의 군사 사백 명하고요, 그 야곱 앞에 나타난 거예요. 강 하나를 두고 이쪽엔 형이 있고 뒤에는 야곱이 있었습니다. 이제 강만 건너가면 형을 만날 수 있었는데 그 형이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을 이끌고 야곱에게 찾아온 거예요. 야곱은 두렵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야, 엄청난 선물, 내가 정말 이렇게 사억어치의 선물을 보냈는데 군사 사백 명과 함께 나를 만나러 오다니, 나 이제 죽었구나. 야곱은 이제 정말 큰 위기의 순간을 겪습니다. 야곱은요, 엄청난 선물을 그만큼 보낼 정도니까 자기 재산은 엄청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앞으로 가면 형이 죽일까 봐 가지도 못하고, 또 뒤로 도망가자니, 이것을 다 가지고 가자니 정말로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만약 도망간다 하더라도 형이, 짐이 없는 형이 나를 막 쫓아와서 죽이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예요. 쉽게 도망가지도 못하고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우리 한국에선 이 말을 가지고 진퇴양난이라고 하는데 야곱이 그 상황에 딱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요, 마지막 밤을 보낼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마지막 밤을 준비한 야곱에게 오늘 본문에서처럼 어떤 사람이 딱 나타납니다. 그리고 야곱은 갑자기, 갑자기 나타난 그 사람이 왠지 자신을 도와줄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다리를 탁 붙잡습니다. 놔주지 않아요. 그 사람은요, 야곱이 야곱의 허벅지를 세게 쳐서 야곱의 뼈가 부러졌음에도 야곱은 절대 그 사람을 놔주지 않습니다. 왠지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줄 것만 같았거든요. 그리고 계속 야곱은 이야기합니다. 저를 축복해주지 않으면 저를 놓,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은 나 좀 놔줘, 나 좀 놔줘라고 하는데 야곱은 그 사람을 붙잡고 당신이 나를 축복해주지 않으면 나는 절대 이것을 놓지 않겠습니다. 뼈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그것을 놓지 않았어요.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구원해주세요. 나를 축복해주세요. 그리고 야곱은 애원합니다.
드디어 그 사람은 야곱을 축복하기로 결심합니다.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름에게, 야곱에게 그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하죠. 저는 야곱입니다. 이제 너는 당, 이제 더 이상 너는 야곱이 아니다. 너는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떠나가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인간의 모습을 한 하나님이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그 어려운 순간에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를 붙잡고 절대 놓지 않았던 것. 야곱은 이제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봤다는 뜻이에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형이 공격하여 죽음을 기다리던 곳이었어요. 이제 형이 나를 쫓아오면 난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그렇게 죽음을 기다리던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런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장소가 된 거예요. 이 이야기의 끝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알다시피 야곱은, 형은 야곱을 보자마자 달려와 껴안고 펑펑 울면서 화해를 하게 돼요. 야곱이 걱정했던 문제가 하나님을 만나 해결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야곱의 일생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삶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생각했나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 꼭 붙잡아야 된다. 우리 하나님을 막 야곱처럼 씨름하면서 하나님께 애원해야겠다. 좋은 적용이고요. 좋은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좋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에서 두 가지 다른 포인트를 좀 잡았습니다. 여러분들과 이 포인트를 나누고 오늘 성경을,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야곱은 위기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냥 장소에서 만난 것이 아니라, 그냥 있던 곳에서 만난 것이 아니라 위기의 장소에서, 죽음의 위기가 있던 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 장소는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던 곳이에요. 앞으로 가면 형이 죽일 것이고요. 또 짐 때문에 쉽게 도망도 못 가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죽음을 기다리던 그런 장소였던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죽음을 기다리던 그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 장소요, 지금 있는 그곳이요, 만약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고 나는 이곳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기억하십시오. 그 지금 있는 여러분의 그 장소가, 그곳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얍복강에서 그 죽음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지었어요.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야곱은 그 장소의 이름을 고친 거예요. 제가 말했듯이 저는 군대가 저의 추억의 장소가 되었어요. 저를 괴롭히고 저를 힘들게 하고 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관계가 너무너무 깊어졌기 때문에 저는 그곳을 추억의 장소라고, 좋은 장소라고 그렇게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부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집, 학교, 일하는 곳, 여러분들 가는 곳곳마다 많은 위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위기 때문에 힘들어졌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집이, 여러분들의 학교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한국에 있든지 캐나다에 있든지 그곳이, 그 위기의 장소가, 그 힘든 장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위기의 순간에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는 쉽게 말해 야곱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마귀의 자녀라는 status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렇게 status로 바뀌잖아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바뀐 것처럼, 예를 들면 마귀의 자녀 이찬일에서 하나님의 자녀 이찬일이 되는 것처럼 야곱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아이덴티티가 부여받은, 부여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주신 거예요. 단순히 너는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 말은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내가 책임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라는 이 말입니다. 야곱은 그 위기의 장, 장소에서 하나님의 자녀라, 자녀가 되는 아이덴티티를 받고요. 그리고 새로운 아이덴티티에 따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인생을 책임지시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장 눈앞에 있던 그 엄청난 위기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꿨다는 건, 내가 이제부터 너를 내 자녀로 삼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야곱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는 것이고, 그 증거로 말미암아 바로 앞에 있던 문제까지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위기의 순간에, 그 어려운 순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축복의 사람이 되어, 이제 여러분들은 사랑의 사람이 되어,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모든 이름이 바뀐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을 책임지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이름이 바뀌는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위기를 겪었다면 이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그 순간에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해결을 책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처럼요. 여러분도 하나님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붙잡는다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응답하실 거예요. 야곱처럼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늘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들을 늘 책임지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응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있습니까? 어려운 순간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먼저 체험하십시오. 하나님을 먼저 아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문제를, 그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야곱은 연약했어요. 재산이 많았지만 죽음의 위기 앞에서 연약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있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가진 것 많아요. 부족한 거 없었어요. 근데 문제가 왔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 그렇잖아요. 뭔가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늘 문제는 오고 늘 위기는 있잖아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실 것입니까? 아, 내가 집이 이래서 안 좋아. 내가 학교가 이래서 안 좋아. 내가 일터가 이래서 안 좋아. 우리는 그 장소에 대한 불평, 우리는 우리 주변에 대한 불평을 많이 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그때 붙잡는다면 여러분들이 위기를 겪는 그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보는 장소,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장소로 바뀌게 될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내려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 화은아, 사랑하는 자녀 한영아, 사랑하는 자녀 설빈아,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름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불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위기의 순간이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연약하다고 느낀다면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축복의 장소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인생은 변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연약함을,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금 아픔을 하나님에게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내 장소가 축복의 장소가 되게 해달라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로 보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정말로 하나님과의 은혜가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이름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